잘 익은 백이십 톤의 토마토가 트럭에 실려 이동하고 있는데요. 스페인의 대표 축제인 라 토마티나가 열릴 발렌시아주 부뇰로 향하는 중입니다. 스페인 동부 소도시 부뇰에서는 매년 팔월 마지막 주에 라 토마티나, 일명 토마토 축제가 열리는데요. 이 축제는 천구백사십 년대 중반 토마토값 폭락에 분노한 지역 농부들이 당국의 항의의 표시로 토마토를 던진 것이 유래가 됐습니다.
Madurito, eh, tiene jugo para cuando lo tiren tal, pues haber más diversión, es más, es mejor el tomate.
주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온 관광객들이 지금 운반되고 있는 이 토마토를 서로에게 던질 예정인데요. 현지 시간 이십팔 일에 열릴 이번 축제에 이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Y los con el tomate también disfrutan. Y es un negocio eso para el ayuntamiento.
토마토 범벅 속 화려하게 펼쳐질 이번 축제도 정말 기대됩니다. 네덜란드 남부 도시 틸부르흐가 온통 빨갛게 물들었는데요. 전 세계 인구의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빨간 머리 사람들 수천 명이 빨간 머리의 날을 기념하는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과거 서양에서는 예수를 판 배신자 유다가 빨간 머리였다는 이유로 빨간 머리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있었는데요. 또 희귀성 때문에 마녀 사냥과 따돌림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빨간 머리를 가진 사람들이 주말마다 모여 함께 교류하고 유대를 나눴는데요. 이것이 바로 오늘날 빨간 머리의 날 시초가 됐고 이천오 년 처음 개최된 빨간 머리의 날 축제는 지금까지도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Kinderen met rood haar toch wel gepest. En dan dat we hier zo met z'n allen zijn, dat laat wel zien dat we er ook echt zijn. Dat we er ook mogen zijn.
So it was just really cool to see a bunch of people who, who look like me <laughs> um, in, in one place. So I'm really happy that I was able to come.
빨간 머리의 사람들은 화장과 피부관리법 공유, 그림 그리기, 음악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했는데요. 이번 축제를 통해 서로에 대한 유대감을 느끼고 자신의 정체성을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계기가 됐길 바랍니다. 짙은 액체가 가득 담긴 경기장 속에서 선수들이 격렬하게 레슬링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요. 이 검은 액체의 정체는 진흙이나 물감이 아닌 바로 스테이크를 먹을 때 함께 즐기는 그레이비 소스입니다. 영국에서는 일명 고기 소스 대회라고도 불리는 그레이비 소스 레슬링 대회가 열렸는데요. 이 대회는 지난 이천육 년 처음 시작된 이후 영국의 대표 이색 스포츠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Zeigen, wie ich meine äh, veganen Würste kreiere und halt Das, die, die Gravy Wrestling Championships zu gewinnen.
올해도 수많은 선수들이 참여해 이 분 동안 이 소스 진탕 속에서 승패를 겨뤘는데요. 우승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레슬링 실력뿐만 아니라 독특한 의상과 화려한 퍼포먼스, 오락성도 두루 갖춰야 합니다.
What we want is the contestants to entertain the crowd. It's not about your wrestling prowess, it's much more about entertaining the crowd, as you've seen today.
모든 선수와 청중들이 맛있는 고기 소스 냄새를 맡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길 바랍니다.